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십일월의 첫 장세에서는 약보합권으로 마감했던 카카오가 하루 만에 소폭적으로 반등을 주면서 현재가는 육만 오천 원 선 구간 속에서 소폭적인 매매 공방을 보이면서 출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전일 코스피 시장 자체가 또다시 사상 최고치의 지수를 경신하는 구간 속에서 강하게 또 올라서는 시장에서 약간 소외되어지면서 약보합권을 보였던 그런 모습인데, 오늘 오전장부터 개장 직후부터 정규장 시장에서 코스피 시장의 외국인과 기관들의 대규모의 매도로 코스피 시장이 장중한테 일 점 삼구 퍼센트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현재 낙폭을 좀 축소를 시켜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일 퍼센트 정도 전후 구간 속에서 지수가 고가권에서 이익성 물량들이 좀 출회가 되어지면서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금일도 카카오에 대해서 좀 다양한 이슈와 함께 수급과 그리고 방향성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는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의 정신아 대표가 에스케이가 주최하는 에스케이 에이아이 서밋 이공이오에서 삼 일 기조연설을 통해서 카카오의 agentic 에이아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청사진을 좀 밝혔습니다. agentic 에이아이라는 것은 스스로 목표를 세우기도 하고 또 계획도 하고 적절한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유연하게 행동하는 에이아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되는데, 뭐 말씀을 드리면 실생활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바로 agentic 에이아이 개발의 성능과 고도화에 대해서 카카오의 정신아 대표가 좀 강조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카카오의 비투씨의 서비스의 접목을 경험을 바탕으로 에이전트의 어떤 전용 대형 언어 모델의 완성도를 높여가기 위해서 벤치마크 세트를 좀 새롭게 제작함과 동시에 agentic 에이아이 기술 자체는 오천만 카카오의 사용자 일상에 좀 깊숙이 스며들 것으로 전망하고, 카카오가 추구하는 바로 차세대 에이아이 전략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뭐 이렇게 말씀드려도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 뭐 쉽게 생각한다면 카카오의 에이전트의 에이아이 플랫폼이 바로 에이아이와 연동할 수 있도록 개발자의 등록과 그리고 또 사용을 돕는 개발 인프라의 구축을 통해서 바로 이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사람이 편리하고 또 유용성 있게 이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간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챗지피티 포 카카오의 오픈 이후에 시장의 평가 자체는 다소 좀 긍정적인 평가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카카오가 새로운 이와 같은 생활 플랫폼으로 확장되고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평가인데, 자, 카카오톡 안에서 이제 검색이라든지 또 예약이라든지 쇼핑, 그리고 또 학습, 그리고 선물하기나 음악 듣기 등 모든 생활 영역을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서 앱의 이동 없이도 카톡이 좀 만능적인 생활에 도움이가 좀 되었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를 들어서 단체 채팅방에서 어떤 모임에서 양, 약속의 장소를 모이기 위해서 선정을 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검색하는 시간에서 낭비되는 시간 자체를 바로 챗지피티의 도입을 통해서 결정장애 자체가 사라졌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유용하고 편리성 있게 카카오톡 내에서 사용을 하고 있다, 이용, 이용자층이 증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만큼 서비스 시간의 어떤 기간이 조금 더 지나게 되면 유용성과 편리성이 한층 더 강화되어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체류 시간의 연장을 통해서 구독 모델 서비스라든지 또는 광고 매출의 효과의 증대를 통해서 바로 수익성의 향상으로 이끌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올해보다 내년도 좀 한층 더 좀 심화된 음, 그런 어떤 서비스 자체가 약간의 이제 이용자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더 반영했을 경우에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를 비롯한 코스피의 열한 개 종목과 코스닥의 아홉 개 종목이 이제 십일월 오일부터니까 이제 내일부터 카카오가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거래가 일단 일시적으로 정지가 됩니다. 십일월 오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이제 넥스트 트레이드 시장에서 거래가 정지되는데, 그 이유 자체는 바로 그만큼 정규장 시장 이외에 대체 거래소로 할 수 있는 바로 넥스트 트레이드의 프리마켓 시장과 애프터마켓 시장에서 거래가 워낙 많이 이끌어지다 보니까 한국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십오 퍼센트를 넘었을 경우에, 즉 십오 퍼센트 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지키기 위해서 일시적인 거래를 정지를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달 말일날 과거에 한 육 개월 정도의 거래량 자체를 평균치를 기준으로 판단하는데, 카카오가 이번에 넥스트 트레이드 시장에서 일시 거래가 이제 정지가 됨으로써 정규장 시장 이외에 돌발적인 이슈에 의해서 뭐 긍정적인 이슈에서 강하게 떴다가 정규장 시장에서 좀 조정을 받는 이와 같은 뭐 충격 파동도 좀 없을 것 같고, 또 악재성 이슈 자체가 나왔을 때 하방의 변동성이 축소될 수 있는 점 자체는 좀 긍정적으로 내다봐 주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시월 이십칠일부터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 자체가 한 차례 시월 삼십일일 날 대규모 외국인 기관들의 매도가 나왔지만 시월 이십구일 날 외국인들이 매수했던 물량의 한 절반 정도가 나왔고, 또 기관들이 매수했던 물량에 조금 못 미친 정도의 매물이 나왔던 그런 모습이지만 시월 이십칠일자부터 시작해서 확실하게 장기간이 이어졌던 기관들의 공매도와 기관성 매도 물량 자체가 이제 거쳐가면서 매수의 빈도와 또 매수의 어떤 수량 자체가 현재 시점에서는 시월 이십칠일부터 조금 더 정액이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전일 국내 증시가 가파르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체가 이십육만 장을 국내에 공급한다는 이슈인데, 물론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현대차라든지 또는 에스케이라든지 뭐 네이버 이런 쪽에 지피유 공급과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오히려 어제는 반도체 관련주와 더불어서 네이버도 좀 강하게 떴던 그런 모습인데, 카카오는 조금 소멸되었던 그런 모습인데, 현재 시간 기준에서는 네이버는 이 퍼센트 반락을 하고 있고 카카오는 수급 자체가 좀 나빠 보이지 않으면서 반등을 좀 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 아직은 이제 지난 시월 말에 한 차례 강하게 상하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이제 변동성 축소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수급은 좀 나빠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시장 자체가 좀 반등을 주면서 올라가기 위한 카카오의 시점에서 때마침 국내 증시 자체가 코스피 시장 자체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카카오가 좀 반등의 폭 자체를 확대시켜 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도 조정 구간 속에서 거래량 자체가 이렇게 크게 이끌어지지 않았다라는 부분과 더불어서 금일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시장의 조정 영향에 따라서 전체적인 시장의 조정 영향에 따라서 카카오의 매수세가 아직은 거래량 자체가 볼륨이 확대가 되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봉상으로 봤을 때 결국 상단 부분의 박스권의 칠만 원 선의 이 가격대 자체가 윗꼬리 이후의 몸통의 캔들 자체가 다시 한번 지지력을 딛고서 돌파가 되어질 수 있는 시점 자체가 좀 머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월봉상 놓고 봤을 때도 이제 두드렸던 그 부분 자체에 대한 문이 좀 열려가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십일월과 십이월 정도에서는 이 가격 자체가 좀 돌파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팔만 원 선에 쌓여 있었던 직전에 이 매물 자체를 얼마만큼 빠르게 소화를 해가면서 거래량의 볼륨 자체는 좀 확대가 되어져야 일단 손바뀜 흐름이 나타나면서 매물의 소화의 속도가 좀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 결국 이 시점 자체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시간이 결국 해결해 줄 것이다. 뭐 무조건 우리가 기다리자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뚫어낼 수 있고 또 다양한 모멘텀과 더불어서 삼 분기의 실적 이후에 내년도의 실적에 대한 전망 자체가 좀 긍정적인 전망 자체에 대한 시그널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충분히 이 가격대가 돌파가 되어지고 나서 목표 주가를 좀 더 높이는 증권사들의 티피의 상향의 이슈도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제 시장 자체가 조정 구간으로 들어가기보단 여전히 이제 지난주에 빅 이벤트의 어떤 주, 주간 위크가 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국내 증시와 미국 증시가 이제 실적 장세로 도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실적적인 부분 자체가 이제 거의 이제 이달 중순 정도, 그러니까 이번 주와 다음 주 정도가 되면 이제 마무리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앞으로의 이제 내년도의 실적 전망과 더불어서 긍정적인 시그널 자체에 대한 성장주로서의 카카오가 valuation적인 부분에서 실적의 베이스를 타면서 어, 오픈 에이아이의 접목과 또 카나나 인 카카오의 시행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좀 계속적으로 시그널이 던져지게 되면서 이슈를 좀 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니까, 현재 구간 속에서는 카카오에 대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홀딩 전략과 더불어서 어, 좀 관망을 해보시는 전략 자체가 저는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오히려 육만 삼천 원 선 정도의 가격들을 제가 말씀드린 이유 자체가 요 가격의 매물 자체를 뚫어 놓았던 그런 구간 속에서 요 가격이 좀 깨어지게 되면 조금은 더 눌림목을 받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보시면 되니까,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이외에 이익을 좀 실현하고 좀 매수의 타이밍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요 가격 이하로서는 좀 분할 매수 관점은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현재 보유자 영역에서는 한 차례 지난 구월 달에 고점 자체를 시월 달에 한번 뚫어내고 난 다음에 큰 변동성을 보이지 않고 있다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에서 우리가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나서 직전에 칠만 원선을 뚫어내게 될 경우에 결국 직전에 지난 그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 고점 자체도 돌파가 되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서 화이팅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고, 추가적으로 또 여러분들이 참조할 수 있는 매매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또 영상 분석 시 말씀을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